하나님밖에 없음을 보게 하셨고 이번 한 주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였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하신 한 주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느꼈지만 며칠 전에도 이번 주는 그러게 또 심하게 또 느꼈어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비빌 언덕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작년에 진짜 힘들 때 아, 내 삶에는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걸 깨달았는데 이번 한 주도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정말 내 미래 그리고 앞날 그리고 뭐 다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내가 뭐 어디 뭐 누구를 의지하거나 어떤 사람을 의지해서 내 앞길을 이렇게 뭐 예비하거나 준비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이번에 강하게 들었어요. 실제로 삶도 그렇고 그래서 하나님만 보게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작년부터 계속 쭉 하나님을 계속 보게 하시면서 하나님밖에 비빌 언덕이 없게를 하시고 그래서 이번 한 주 동행이라고 한 게 제가 미얀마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미얀마 선교 있을 때 아, 하나님이랑 동행하는 게 이런 거구나. 그냥 매 순간 하나님을 생각하고 매 순간 버스 타고 가면서도 찬양만 듣고 이렇게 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이렇게 행복하고 즐겁구나라는 거를 지금 요즘도 계속 느끼고 있거든요. 계속 일할 때마다 일할 때 이제 힘들고 막 무거운 것도 나르고 할 때 그때도 계속 하나님을 생각하고 계속 이제 생각나는 그냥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 일할 때마다 계속 기도하거든요. 그리고 계속 뭐 예전부터 말했지만 출퇴근할 때도 계속 찬양 틀고 가는 시간 동안 계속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얀마에서 제가 느꼈던 그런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기분이 그거를 저는 아, 왜 미얀마에서만 이런 걸 느끼고 여기서 못 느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제가 잘못됐었다라는 걸 깨달았고 그러면서 제가 미얀마에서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고 동행한다는 걸 지금 요즘에도 계속 느끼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매 순간 동행하신다는 게 확신이 들어요. 이게 그러니까 거절하고 이거 아니라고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다라고 말하는 게 안 나오는 것처럼 요즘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또 계속 인도하시고 또 예비하시는 거 하나를 계속 이번 한 주도 느끼는 한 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멍에를 보게 하고 거절감을 보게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누구와 함께 있는가라는 음성을 듣게 하셨고 사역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가 저 제주도 오고 난 뒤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요. 왜 이러지 싶을 정도로 너무 좀 몸도 안 좋고 머리도 아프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회사에서 일하면서 이제 업무적인 게 이게 안 풀리고 계속 좀 쌓이고 제가 스스로 해결해야 될 때는 문제 이게 막 매이니까 그게 멍해처럼 느껴져서 답답한 마음에 그런 것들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좀 더 운동하고 뭐 집에서도 좀 즐겁게 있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막 답답함으로 많이 오게 되더라고요.
영업을 하다 보니까 물건은 팔아야 되는데 물건 유통기한은 지났는데 못 팔고, 이사님은 네가 씹어 먹든지 버리든지 사 먹든지 알아서 하라고, 그러니까 좀 궁지로 몰아서 어떻게든 일을 하게끔 하려고 하는 건데 그게 좀 저한테 부담이 느껴지는 거라서, 아, 내가 세상에 멍에를 너무 많이 지고 있구나, 답답할 이유가 없는데 그런 생각을 많이 들어서 좀 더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많이 더 생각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 거절감은 하루에 두세 군데씩 이제 정육점이나 마트나 아니면 유통업체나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요. 제가 이제 육지에서 이제 저희 하는 회사고 이런 회사 소개하고 뭐 물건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거절감을 제가 좀 많이 느낄 때가 있거든요. 가만히 묵상을 해보니까 제가 일을 하거나 무엇인가를 할 때 남한테 부탁하는 걸 좀 안 해요. 그냥 내가 하고 말지라고 하는 게 그런 거절감을 좀 느끼기 싫어서 그냥 내가 하고 말지, 부탁도 잘 안 하고 그냥 혼자 끙끙 앓다가 그렇게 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 안에 있는 이제 이런 거절감을 회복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야 되고 기도해야겠다 생각을 했고, 누구와 함께 있는가는 <clears throat> 이것을 통해서 이번 한 주 동안은 하나님과 함께 있기보다 온통 그런 신경과 집중들이 회사 일에 많이 집중되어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오는 것들이 많이 좀 공고함이나 좀 답답함, 머리 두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되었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과연 나는 내가 어디에 있고 무슨 일을 하고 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누구하고 계속 같이 함께 있는가, 예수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열심히 하겠습니다는 이제 유초등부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도 있고 하면서 어떻게 <clears throat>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는데, 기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일 끝나고 와서 우선은 유초등부 선생님이, 희수 선생님은 육지 가 있으니까 보란 선생님하고 나와서 저녁에 같이 밤에 항상 기도하고, 대신 이거를 기도를 둘이서 하지만 공지를 해서 우리 다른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좀 나와 주실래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이제 해야겠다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만이 이 모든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이 답답함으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기대하는 마음으로 희망으로 좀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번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하나님은 한 주간 행복했던 그때를 보게 하셨고 <laughs> 아무 일도 하지 않으니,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를 듣게 하셨고 한 주간 또 다른 변화였습니다. 목사님도 오늘 얘기하셨듯이 <laughs> 예전이 더 행복했다고 막 얘기하셨었는데 <laughs>
장전.
여기 제주도에 와가지고 이번 한 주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제 명균 집사님이랑도 얘기했는데 예전에는 카페 하면서 지금은 그래도 따박따박 월급이라도 들어오잖아요. <laughs> 예전에는 카페 하면서 물질적으로나 뭐로나 그렇게 막 지금보다 더 훨씬 어려웠으면 어려웠지 그랬는데 여러 가지 또 많이 하고 지금은 우리 예전에 막 이것저것 한 사람이 막 여러 개 엄청 막 하고 막 했잖아요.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도 않은데도 하는데 그 비교했을 때 아, 예전이 더 행복했다라는 그런 생각을 계속 막 들었었거든요. 그러면서 계속 드는 생각이 그러면서 제가 또 이번 주에 큐티 하면서 큐티를 막 하고 묵상하고 거기에 이제 예전 같았으면은 제가 큐티를 하고 아, 오늘 이렇게 말씀 사야겠다 했는데 제가 큐티를 하고 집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요. <laughs> 계속 그러면은 제 그냥 어떤 그동안의 제 수준으로 봤을 때 그 말씀을 가지고 뭐 누구를 만나거나 뭐 계속 부딪히고 뭐가 있어야지 그거를 어떻게 이제 말씀을 사용하고 내가 생각하고 계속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 막 묵상하고 그냥 집에서 하루를 보내요. <laughs> 그러면은 아, 뭔가 그냥 그런 이제 내 수준이 거기밖에 안 되는구나. 이 말씀이 그냥 계속해서 나의 말씀이 아니라 그냥 그때뿐이라는 그냥 생각을 좀 이번 주 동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과거에 우리가 막 자꾸 활동하고 뭐 미얀마 가면 미얀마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제주 선교 준비하고 뭘 계속 이렇게 준비하면서 일하면서 그때 이제 행복했고 그때 또 하나님을 더 내 생각에는 하나님을 더욱더 만났고 하나님과 교제했고 했던 것 같은데 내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1차적으로는 아, 움직여야 되겠고 계속 뭐 많이 봐야 되겠고 많이 느껴야 되겠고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또 두 번째로 든 생각은 내가 그렇게 하면서 내가 자꾸 움직이고 이 수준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더욱더 나의 수준을 높인다고 <laughs> 하기는 그렇지만 자꾸 변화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어서 변화라고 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번 주에 보여주신 것은 과정을 배우게 하신 하나님을 보게 하셨고, 듣는 것은 임파서블이 아니라 I'm possible을 듣게 하셨고, 이번 한 주는 하나님의 속삭임입니다.
아,
최근에 정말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시는데 이게 물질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가장 제가 감사하는 거는 최근에 이제 내 과정을 좀 많이 배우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사실 운동을 되게 싫어해요. <laughs> 운동을 되게 싫어하고 누워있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운동을 요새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유가 운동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뭐냐면 정말 이미 제가 기도로서 건강을 구하고 그 다음에 내가 꾸준히 뭔가 아니, 건강을 구하고 더 이제 더 나은 삶의 질을 높이는 삶을 살고 싶다. 그리고 내가 체력을 더 길러서 하나님의 일에 더 헌신하고 싶고 좀 더 피곤하지 않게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이제 기도를 했는데 목사님께서 했던 말씀 중에 제가 기억이 좀 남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미 저희한테 그 기도로 구하면 주셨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일을 다 하시고 계시는데 저희가 안 해서 그걸 못 얻는다고 했던 말씀이 좀 기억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내가 이걸 기도하고 구했는데 이미 얻었는데 더 이것을 내가 그걸 믿지 못하고 그 과정을 견뎌내지 못하면 정말 내가 그 신앙인으로서 믿음으로서 이거를 정말 제대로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지치지 말아야 되고 내가 불가능이라고 생각했던 거를 하나님께서 운동하실 때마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아, 넌 회사원들은 일하고 이러니까 먹고 이래야 되니까 너네 살 빼는 것도 안 되고 다 안 돼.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네가 그건 불가능, 사람들이 불가능이라고 말하는 것들 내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겠다라고 운동할 때마다 그 말씀을 계속 주시니까 제가 운동하면서도 전혀 힘들지 않고 오히려 아, 내가 이걸 반드시 성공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한테 아, 정말 이게 신앙이고 이게 믿음이라는 걸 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또한 그리고 제가 제 스스로 그런 체험을 강하게 가져야 다음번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아, 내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 제가 믿고 나갑니다라고 이렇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래서 이번 한 주는 그 하나님의 속삭임을 많이 들어서 네, 하나님 속삭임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나아감을 보게 하셨고 주의 말씀을 붙들어라를 듣게 하셨고 한 주간 사명은 도전받음입니다. 주님이 나아감을 보게 하신 거는 이번 주부터 이제 새로운 일터에서 일을 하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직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아직 일주일밖에 안 지났지만 어떻게 보면 7시부터 새벽 2시까지 일을 하고 집에 2, 3시까지 일을 하면 집에 도착하면 한 3시 반, 4시 이렇게 돼요. 근데 그게 너무 감사했던 게 어떻게 보면 되게 반복적인 쳇바퀴 같은 삶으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 또 3시 반, 4시에 이렇게 집에 들어와서 자면은 다시 9시에 학교를 가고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뱅글뱅글뱅글 돌면서 내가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이럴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목적이 뚜렷, 하나님께서 계속 비전을 보게 하시고 목적을 보게 하시고 계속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이번에 그 성경 통독을 하면서 예레미야랑 잠언을 같이 보게 하셨거든요. 예레미야랑 잠언을 보면서 계속 찬양하는 마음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나온 일자리가 손님이 전보다 훨씬 많아서 3시까지 앉지도 못하고 일을 해도 너무 감사한 게 저는 그때 토스트를 밖에서 했을 때도 그렇고 과일 가게를 했을 때 사실 발에 화상 입었을 때 그때 되게 아무렇지도 않은 척 했지만 항상 집에 가서 <laughs> 내 다리를 보면서 아, 내 다리는 왜 이럴까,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겠지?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근데 또 그때 락볼링장에서 일할 때도 너무 몸이 고됐었고 지금 가게 말고 전에 가게에서 일할 때는 이거 피부염이 환경이 너무 더러우니까 이쪽에 계속 피부염이 생겨서 피부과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일주일 가게를 옮기면서 이제 환경이 좋아져서 내 몸은 힘들지만 그 힘듦이 지금 전보다 훨씬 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피부염도 다 낫고 하나님이 계속 더 좋은 환경, 좋은 사람들 보내주시고 주의 말씀을 붙들어라를 듣게 하신 거는 이번에 만난 사람들이 다 젊어요. 26살인데 다 매니저를 하고 있고 29살인데 사장님을 하고 있는데 이미 억대 부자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그렇게 돈을 벌고 열심히 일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보다 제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더 낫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한 번도 갖게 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은 어떤 가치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떻게 물질을 쓰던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사람들은 훨씬 열심히 살고 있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 그런 사명들을 붙들고 하면서 이 사람들도 저만큼 잠을 안 자고 이 사람들도 훨씬 더 열심히 사는 걸 보면서 아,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아, 희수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나태해져서도 안 되고 안일해져서도 안 되고 만족하지도 말고 계속 하나님이 주시는 일을 붙들고 더 열심히 일해라. 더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더 찬양하고 내가 이 사람들과 다른 하나님을 붙들고 있다는 점을 이 사람들에게 보여줘서 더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라를 진짜 일하면서 계속 하게 하니까 그 술 취한 사람, 예전에는 진짜 술 취한 사람들 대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친구들이 와서 제 얼굴을 보면 무섭다고 했었어요. 입만 웃고 있어서.
야, 쟤 진짜 비즈니스 영업으로 한다. 저는 마음에서는 제 마음도 좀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하면서 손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언니 전에 가게 있던 손님들이 다 우리 가게로 다시 오니까 훨씬 표정 좋다. 훨씬 일하는데 사장님이 잘해주나? 막 이런 얘기까지 들으면서 하니까 그 사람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아, 내 행동으로 이 사람들은 지금 술을 먹고 어떤 환경에 처해 있지만 나로 인해 다시 이 사람들이 바뀌었으면 하는, 그렇게 나의 영향력으로 인해 하나님이 이곳은 비록 하나님이 남들이 봤을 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을 수도 있는 자리지만 나로 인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장소로 만들어 달라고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의지할 사람들을 보내주는 게 아니고 저를 계속 회개하게 하고 도전받을 사람들을 옆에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주간 사명을 도전받음이라 하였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은 통장에 찍힌 금액을 보게 하셨고, 한 주간 하나님은 와 대박을 듣게 하셨고, 한 주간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일하시는 <laughs> 하나님입니다. 이제 일주일 동안 거의 여름 성경학교를 생각하면서 보냈는데 진짜 진짜 딱 1초인가 2초 딱 그냥 집 안에서 하나님 이제 여름 성경학교 하니까 이제 재정 미리 마련해야죠. 뭘 모으고 아껴 쓸게 이렇게 하자마자 이제 일주일을 보냈는데 갑자기 메일로 그 블로그 예전에 체험단 했던 데서 급하게 포스팅 할 게 있는데 그거 해줄 수 있냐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메일로 아 이거 사기 같은데 하면서도 아 이거 하나님이 기회 주신 건가 <laughs> 생각하면서 원고료 얼만데요? 이렇게 <laughs> 물어봤어요. 먼저 해주고 하면 안 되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10만 원을 준다는 거예요. <laughs> 진짜 받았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거 뭐지? 딱 방문자 수가 영화 리뷰 올린 것 때문에 한창 2만 명, 10,000명을 넘고 있어갖고 하나님 이거 잡아야겠다 <laughs> 이거 해갖고 잡았어요. 잡고 기간을 일주일 줬는데 방문자 수가 떨어질까봐 그냥 그 다음날 바로 <laughs> 포스팅을 해가지고 해서 메일로 보내니까 그 분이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통장에 돈을 딱 10만 원 딱 찍어갖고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체크카드 없는 계좌로 옮겨놨거든요. <laughs> 내가 쓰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아 진짜 일주일 동안 <laughs> 오빠가 치킨 먹자 그랬는데 안 돼. <laughs> 아 진짜 생각만 하는데도 하나님이 물질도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나를 도구로 사용하시고 진짜 일하시는구나. 여기 제주도 와서도 뭐 채우도 몰랐고 뭐 여기 옆에 민준이도 몰랐고 또 오늘 오신 분도 그렇고 그냥 생각하는 게 유초등부 놓고 하나님 안에서 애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소중하게 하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그런 것 같아서 되게 감사했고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랑 더 조인해가지고 7월까지 잘 마련해보려고요. 왜냐면 딱 보면 되게 목사님이랑 사모님 가정을 보면서 많이 배우거든요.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막 가정적으로도 막 목사님 일하실 때 막 재정적으로 막 도우시는 사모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어쨌든 그 교회 사역 안에 있는 거고 <laughs> 하지만 편집사님이 부장집사님이고 또 이제 교육부장이시니까 쓰실 때 마음껏 쓰라고 <laughs> 돈을 잘 쓰고 잘 모으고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하나님이 채워주셨던 한 주였습니다.
살려주세요.
네, 일주일 동안 주님은 진심인 척하는 사람들을 보게 하셨고 거짓을 듣게 하셨고 일주일 동안 사역은 극복입니다. 네, 그렇게 이제 제가 이제 월요일날 회사를 가고 출근하고 이제 업체 미팅도 하고 이제 대표님이 잠깐 얼굴 보자 그래서 식사하면서 본인이 이제 힘들었던 거 이야기하면서 앞으로는 이제 정말 열심히 하겠다. 정말 회사를 위해서 자기도 헌신하고 진심으로 이 회사를 이끌어 가겠다라는 한 7, 8시까지 계속 이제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미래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정말 그럴싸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다음날 가면 이제 경리일도 봐야 되고 현장일도 봐야 되고 이제 계획서도 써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기분 좋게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제 밑에 직원이 안 보이는 거예요. 연락을 해도 전화도 안 받고 계속 이제 연락을 했었죠. 근데 제가 퇴근하는 순간까지 일을 혼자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무도 연락이 안 되고 이게 갑자기 부도난 회사처럼 되게 싸한 거예요. 그래서 또 화요일을 보내고 이제 수요일 가서 연락을 하니까 이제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뭐 했냐? 왜 연락이 안 됐냐? 하니까 대표님이랑 술을 하루 종일 마셨대요, 둘이서. 그러면 월요일 날 다짐했던 게 수요일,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날 깨진 거잖아요. 그걸 듣고 있으면서 와, 진짜 이렇게도 사는구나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봤던 것 같아요. 업체도 되게 웃긴 게 제가 여지껏 이제 잘 정성껏 해줬던 이제 회사 이제 하도급 업체들은 잠깐 돈이 하루 이틀 밀려도 조금 이렇게 공사해주면서 아, 조금 빨리 주세요 이렇게 서로 조율을 해가는 거잖아요. 의사소통을 하는 건데, 근데 제주도 이 업체에서 <laughs> 전화를 해서 아, 지금 오늘 밤에 갑자기 다른 통장이 들어와서 그게 OTP 카드가 없다. 내일 오전에 붙여줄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달라. 그렇게 애원을 했어요. 그게 화요일이었거든요. 술 왕창 마시고 있을 때. 그러고 나서 업체한테 전화를 해서 수요일로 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업체도 차마 공사를 안 해. 그러니까 처음에 저 앞에서 뭐 열심히 하겠다 웃으면서 아 저희가 다른 업체보다 싹싹 합니다 막 이런 막 웃으면서 진실되게 막 다 이야기를 하는데 돈 안 주는 순간 바로 그냥 뒤를 다 돌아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진짜 와 이게 뭐지? 이게 사람이 사는 세상인가? 그냥 되게 정도 없고 사람 간에 이제 소통도 없고 믿을 사람은 하나도 없고 하면서 아 하나님 그냥 이게 제가 정말 여지껏 사람에게 정을 줘도 아 결국에는 뒤에서 칼을 꽂는 게 사람입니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예전에 이제 희수 권사를 데리고 오면서 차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내가 자꾸 사람을 보면 안 된다. 내가 하나님을 보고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 사람들을 목사님 <laughs> 말씀하셨던 것처럼 담아가야 되는데 자꾸 원망이 나가고 저도 이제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분석은 아니지만 아, 이 사람이 진짜 믿을만 하구나, 아니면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속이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는 그런 행동 하나하나를 보면서 제가 데이터를 입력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아 이것도 하나의 하나님께서 주신 관계고 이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어떻게 보면 나의 숙제니까 하나님께 더 담아내라는 사인이셨던 것 같고, 요즘에 사실 기도가 잘 안 되는 것도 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되니까 그렇게 자꾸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렇게 헌신을 생각을 안 하고 자꾸 제가 뒤 돌아서 하나님께 칼을 꽂는 그런 제 모습을 봤던 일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준석이 처음 하는 건 꼴 보기 싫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민지가 첫 번째.
이번 한 주 하루하루를 보게 하셨고.
비즈니스 선교를 듣게 하셨고 이번 한 주는 사명과 비전이. 그러니까 하루하루 정말 막 많은 일들이 이렇게 지나쳐가는데 요즘 계속 너무 하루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은혜를 주시는데 그거를 다 담아내기에는 하루가 너무 아까워요. 이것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하고 싶고 일도 해야 되는데 일이 너무 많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느끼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요즘 일을 하면서 다시 비즈니스 선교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요즘 대표님들을 되게 많이 만나는데 그 대표님들 생각하는 게 달라요. 그냥 <laughs> 한 개의 회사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막 6개 막 몇 개 하고 막 해외에서 막 하는 걸 보면서 저렇게 비즈니스 선교를 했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비즈니스 선교를 하고 싶었던 마음, 미얀마에서 너를 이렇게 <laughs> 그때는 미얀마 아이들이었지만 너를 위해 나를 희생해야지, 그들을 위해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헌신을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밖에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 보면서 막 자꾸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뛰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명을 이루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다음 주에도 홍콩을 가지만 그 홍콩이 되게 막 큰 업체거든요. 그래서 진짜 저렇게 돼야겠다라는 이렇게 마음이 더 이렇게 뛰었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벅찼던 이번 한 주였습니다.